환영합니다. 여주여자중학교는 67년의 역사와 전통을 지니고 있는 남한강변의 아름다운 학교로 여주 교육의 중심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여주여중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여주여중은 다양한 동아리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종합예술제 최우수의 합창, 연예인 스케줄의 댄스 동아리 더모스트, 칸타빌레 악기 동아리, 꿈을 신명나게 두드리는 난타반, 학교 마스코트 제작의 만화 동아리, 대종상 여우주연상을 꿈꾸는 연극부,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뮤지컬부, 응원의 고수들이 모인 치어리더, 달 속의 토끼를 관측하는 별바라기, 학교 행사의 기둥 방송반, 교장 선생님과 함께하는 통기타반, 드럼, 일본어반, 글로벌 인재를 꿈꾸는 외국어 동아리, 고고차이나 걸스, 예스, 다양한 문화 역사 탐방의 드림로드, 소리 없이 강한 영상 제작반 넘버 원, 6개 다루는 경기 꿈의 학교 동아리, 지금까지 이런 동아리는 없었다, 사이코 등이 있으며, 그리고 스포츠 분야에서는 전국 최강을 자랑하는 풋살, 국가대표를 꿈꾸는 플로어볼, 전국 최강의 팀워크, 티볼, 축구, 배드민턴, 탁구, 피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몸도 마음도 건강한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 학생 자치 문화의 활성화입니다. 여중의 큰 기둥이신 학생 부장님과 함께 학생 자치회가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각종 행사 때마다 동해번쩍 서해번쩍 등장하는 녹색조끼는 학생회의 자부심으로 현재 여주여중의 대표 브랜드가 되었고, 자발적인 학교 자치회 행사를 통해 리더십, 협동심, 애교심을 키우며 서로 존중하는 학생 자치 문화를 자연스럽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셋째, 행복한 사제동행의 아름다운 학교 문화입니다. 언제나 다양한 음악으로 우리를 반겨주시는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많은 선생님들께서는 즐거운 수업 진행과 더불어 따뜻한 마음으로 학생 중심의 소단위 체험학습을 기획하고 진행해 주십니다. 또한 각종 행사에 깜짝 출연하셔서 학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 주시기도 합니다. 우리들은 이러한 선생님들의 사랑과 가르침을 받아 더욱 행복하게 성장하는 사제동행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넷째, 즐겁고 다양한 학교 행사입니다. 선생님들과 학생회가 준비한 따뜻한 마음의 등교맞이 행사는 가장 기다려지는 행사 중 하나이며, 전국 스포츠, 창의 아이디어 공모전 최우수에 빛나는 스페셜 체육대회는 여주여중의 전통이 되어 준비하는 단계에서부터 설레임으로 한 달 내내 행복을 선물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 펼쳐지는 집중력 훈련을 위한 콩 옮기기가 있고, 한여름의 무더위를 날려버리는 학교생활의 청양수 물풍선 터트리기도 있습니다.
예쁜 사진과 더불어 추억을 선물하는 학교 축제, 동아리 발표회, 딩동댕 장기자랑, 합창제는 빼놓을 수 없는 즐거운 학교 행사입니다. 다섯째, 각종 체험학습의 시간들입니다. 자유학년제의 다양한 체험, 진로 탐색의 시간들, 그리고 친구와 함께 떠나는 다양한 체험학습을 통해 더 넓은 세상 속에서 자신의 미래를 구상하기도 합니다. 때론 대형 전광판으로 환영을 받고 지상파 방송에 출연하는 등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도 했으며 우리들의 이야기와 예쁜 모습이 신문에 실리는 등 추억 하나하나가 쌓여 중학교 시절의 생활을 더욱 값지고 풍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섯째, 마지막으로 소개하고 싶은 것은 지역 속에서 활약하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세종대왕 마라톤 대회에서는 매년 여주여중이 중심이 되어 100여 명의 학생들이 공연과 봉사활동, 마라톤 참가를 해왔으며 힐링 걷기 대회, 꿈의 학교 발표회, 청소년 동아리 축제, 여주대학교 공연 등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우리들의 모습은 지역의 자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지역사회 활동에 앞장서는 모습들은 우리들에게 자부심과 더불어 큰 보람을 주어왔습니다. 즐겁게 생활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고 각종 언론에서도 다양한 모습으로 비춰주실 때, 그리고 따뜻한 격려를 보내주실 때는 더욱 힘이 나기도 합니다.
여주여자중학교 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여주 여자중학교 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학교 프로그램 속에서 성실하게 활동한 우리들은 각종 대회에서 실력을 인정받고 있으며 이제는 전국 단위 무대에서도 당당히 최고의 성적으로 입상하는 결과를 갖게 되어 더욱더 자신들의 활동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올해도 신입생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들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들의 소중한 하루하루의 추억이 모여서 이루어져가는 여주여중의 즐거운 학생 문화를 우리는 여중의 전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추억은 한 사람 한 사람의 기쁨과 자부심들이 모아져 만들어져 온 것이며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으로 지속될 것입니다. 신입생 여러분의 중학교 생활이 하루하루 의미 있는 시간으로 각자의 전설로 기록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더욱 발전하는 여중의 아름다운 전통을 만들고 싶습니다.
2020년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환영합니다.